안녕, 땅콩이 친구들. 오늘은 머리카락이 아주 아주 길고 탐스러운 라푼젤을 만들어 볼 거야. 하지만 라푼젤은 지금 성에 갇혀 있어. 우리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많이 눌러주면 라푼젤이 힘이 나서 성 밖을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지금 바로 고고고! 라푼젤을 접는 준비물은 짜자잔! 머리카락, 노란색 색종이 한 장, 노란색 2분의 1 크기 색종이 2장, 그리고 티셔츠 4분의 1 크기 연보라색 한 장, 그리고 치마 보라색 한 장, 그리고 발은 4분의 1 크기 살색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면 돼. 얼굴이랑 몸통은 우리 자스민 공주와 접는 방법이 똑같아요. 첫 번째 머리카락 위 반으로 접고 중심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반틈씩 접어주세요. 쓱쓱 쓱쓱. 그런 다음 안쪽으로 다시 반틈. 자, 이렇게 만들어진 선에 대접기를 해볼게요. 여기 선에 맞춰서 꾹꾹 눌러주고 반대편도 꾹꾹 눌러준 다음 이렇게 돌려서 한쪽 배를 완성시켜주세요. 우리 이렇게 많이 접어봤죠? 뒤집어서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아래쪽으로 슝 당겨서 접어주고 반대편도 아래쪽으로 슝 당겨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꼭지 부분을 여기 선 끝에 맞춰서 꾹꾹 눌러주고 한쪽 면을 당겨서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준 다음 여기 끝 부분까지 끝까지 펼쳐주세요. 아래 이 쪽 부분은 이 정도, 안쪽으로 이 정도, 중간 반틈 정도 남기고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뒤집어요. 그런 다음 이 끝 모서리에 맞춰서 머리카락을 앞머리를 위로 쏙 올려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앞머리를 여기 선에 맞춰서 쏙 올려준 다음 이 뾰족한 부분을 안쪽으로 조금만 접어서 뒤로 조금만 접어서 넣어주면 머리카락 윗부분 완성! 두 번째 머리카락 아래! 반으로 자른 노란색 색종이를 절반으로 접어주고 하나 더 절반으로 접어준 다음 머리카락 두 개를 이렇게 나중에 붙이면 아래쪽 머리카락 완성! 세 번째 티셔츠! 티셔츠는 신데렐라랑 접는 방법이 똑같지만 땅콩이 친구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보여줄게요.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 중심선에 맞춰서 절반 접고 안쪽 양문을 안쪽으로 닫아주세요.
이렇게 닫았고, 그런 다음 위에서 아래로 선에 맞춰서 접은 다음 배접기를 할 거예요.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쏙, 여기도 선에 맞춰서 쏙, 그런 다음 이렇게 배접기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 이 삼각형 부분을 위쪽 삼각형에 맞춰서 올려주고 반대편도 삼각형에 맞춰서 올려주고, 그런 다음 아래쪽 부분 삼각형도 위에 선에 맞춰서 올려주고 반대편도 위에 선에 맞춰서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뒤집으면 티셔츠 완성! 네 번째 스커트! 이번에는 삼각형으로 접을 거예요. 삼각형으로 접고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비행기 접듯이 삼각형으로 슥슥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아래쪽 삼각형도 위로 선에 맞춰서 접어서 올려주고 위 꼭지선을 아래쪽으로 위 끝 선에 맞춰서 잡아당겨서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 다 펼칩니다. 다 펼쳐서 아래쪽 삼각형을 접었던 거를 다시 위쪽으로 올려주고, 그리고 위에 쪽에 선이 생겼죠? 이 그대로 아래쪽으로 내려주고 옆쪽 안 접힌 부분을 쓱쓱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당겨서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당긴 다음 이렇게 쏙 접어서 내려주세요. 반대편도 안쪽으로 손가락을 집어넣은 다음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준 다음 중심선에 맞춰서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 안쪽으로 조금만 접어서 허리를 맞춰줄 거예요. 여기까지 접어주고 반대편도 중심 정도까지 당겨서 이렇게 아래까지 내려주면 뒤집으면 스커트가 완성! 다섯 번째 다리! 삼각형으로 접어주고 반대편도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중선에 맞춰서 삼각형, 반대편도 중선에 맞춰서 삼각형, 그런 다음 안쪽으로 한 번 더 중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준 다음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이 중선에 맞춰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고 반대편도 중선에 맞춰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 발을 쏙 위로 올려주면 라푼젤의 다리가 완성! 와, 우리 땅콩이 뽀시래기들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완성시켜 봐야겠죠? 자, 위 몸통에다가 티셔츠를 먼저 붙일 거예요. 풀을 발라서 듬뿍듬뿍 발라서 티셔츠를 슉 붙여주고 붙여볼게요. 더 튼튼하게 붙이기 위해서 테이프를 붙여서 연결시켜 줄 거예요. 우리 이 두 다리도 이렇게 연결시켜 주세요. 자, 그런 다음 머리에 풀을 발라서 듬뿍 발라서 얼굴을 이렇게 쏙 집어넣어주면 라푼젤의 위에 머리가 완성이 돼요. 자, 아래쪽 머리는 엄청 엄청 길었잖아요. 이렇게 두 개를 연결시켜 줄 거예요. 풀을 발라서 반튼을, 그리고 이 끝부분을 풀을 발라서 두 개를 이렇게 합체시킨 다음 여기 이렇게 뒷머리를, 우와, 머리가 엄청 길어요. 머리카락을 접어서 접고 이런 식으로 접어주고 이런 식으로 내려줄 거예요. 내린 다음 뒤쪽 부분을 삼각형을 만들어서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이게 풀을 발라서 뒤에 머리랑 연결시켜 볼게요. 샥샥 이렇게 풀을 바르고 라푼젤의 몸을 위에다가 올려주면 와, 아주 긴 머리카락에 라푼젤이 완성돼요. 자, 그러면 목이랑 몸통을 테이프로 연결시켜 볼게요. 목이랑 몸통을 테이프로 연결시켜서 튼튼하게 만들어주세요. 라푼젤을 튼튼하게 만들어주세요. 짜자잔! 와, 이러면 라푼젤이 완성됐어요. 이제 눈, 코, 입을 그려줄 차례죠. 귀걸이도 선물해줄게요. 반짝반짝 별 귀걸이도 선물. 성에 갇혀서 너무너무 머리만 기르고 힘드니까 예쁜 귀걸이도 선물해줬어요. 이제 그러면 눈, 코, 입을 그려줄 텐데요. 이렇게 웃는 눈, 이렇게 웃는 눈, 눈썹을 그려주고 무슨 색깔로 눈을 칠해줄까요? 보라색 옷을 입었으니까 보라색 눈을 동글동글하게 칠해볼게요. 볼터치도 빨간색으로 샤샤샤 샤샤샤 해준다. 와, 우리 친구들 이제 성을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고마워. 우리 라푼젤을 성을 탈출시키자. 고고고! 징! 고마워.